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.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 와 생수를 마셔라. 오 주님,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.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. 넘치도록 채워주소서. 오 주님 채우소서. 오 주님 채우소서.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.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. 넘치도록 채워주소서. 오 주님, 우리 안에 주 한 분 향한 갈망 부어주시옵소서. 부으소서. 많고 많은 사람들이, 많고 많은 사람들이 찾았었네. 헛되고 헛된 것들을 주 안에 감추인 보배, 주 안에 감추인 보배, 세상 것과 난 비길 수 없네. 아멘. 많고 많은 많고 많은 사람들이 찾았었네. 헛되고 헛된 것들을 주 안에 주 안에 감추인 고백 세상 것과 세상 것과 난 비길 수 없네.
어, 안녕하세요. 그 이종석 어, 후원자님, 귀한 딸의 이름으로 어, 이곳 아프리카 차드에 어, 우물을 후원해 주셨습니다. 어, 이 지역의 많은 사람들에게 더욱더 기쁨을 주고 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우물을 통해서 또 교회가 또 아름답게 또 지어져 가고 있거든요. 어, 이 교회가 우물을 통해 교회가 세워지고 이 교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자 모이는 귀한 장소가 될 겁니다. 자, 우물이 어떤지 한번 볼까요? 근데 물도 지금 시원하고, 어, 깨끗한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그 이예나의 이름으로, 어, 이 지역, 이 교회에 우물을 후원하신 우리 이종석 후원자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오 주님 채우시옵소서. 오 주님 채우소서. 나의 잔을 하늘 양식.